신비아파트 남자 귀신송 같이 불러볼까요? 약한 사람들 지켜줬던 도깨비들 두억시니, 죽은 연인 잊지 못한 흑마법사 도한, 사람 몸속 알 넣어 부활하는 슬렌더맨, 영원한 사랑을 꿈꾸는 박주민, 두억시니, 도한, 슬렌더맨, 박주민. 다음은 어떤 귀신이 나올까요? 그늘 속에 숨어 사냥하는 어둑시니, 이연반지 노리는 뱀파이어 요아힘, 악몽을 꾸게 만드는 꿈속 귀신 인큐버스, 귀신으로 가득 찬 버스 치돈귀. 신비아파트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